얼마 전 연예인 김새론 씨가 음주운전을 하다 사고를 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해당 사고 영상은 음주운전을 하는 모습과 음주운전으로 주변 시설물을 들이받는 장면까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렇게 휘청거리고 비틀거리는 차량의 모습에 사고 위치였던 강남 일대에서만 비틀거리는 차가 돌아다닌다는 신고가 여러 건 접수됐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큰 문제나 구설수 없이 개인의 배우 활동을 지속해오던 사람이 저지른 음주운전이라 더욱 조명되는 것 같습니다. 평소 배우의 이미지와는 다른 모습에 놀라고 음주운전을 하면서 이리저리 시설물을 들이받는 모습에 두 번 놀랐습니다. 왜 음주를 하고 운전대를 잡는 것일까요? 안 걸리면 된다는 마음 때문일까요? 아니면 사고 안 내고 조용히 지나가면 문제없다는 의식 때문일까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음주를 하고 정신도 멀쩡한 상태도 아니면서 신체적 능력을 제대로 사용할 수도 없는 인지적 판단이 부족한 상황에서 왜 운전을 하고 차를 모는 것일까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에게 붙잡고 물어봐도 대답은 똑같을 겁니다. 어느 누구도 음주운전을 옹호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옹호하는 사람이 있다면 다들 미친 사람이라고 말하겠죠. 술을 먹으면 당연히 운전을 하면 안 된다는 게 기본 상식입니다. 어떤 사고와 어떤 인명피해가 발생할지 모르니깐요. 차라리 택시를 타거나 대리운전을 부르는 게 현명한 판단입니다. 아니면 어느 정도 가벼운 음주 상태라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좋은 판단이죠. 단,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말입니다. 이런 당연한 얘기를 일일이 해야 하는 상황이 자꾸 반복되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왜 알면서도 지키지 않는 것일까요? 자기가 자동차 운전을 신경 써서 한다 해도 안전거리를 준수하고 속도를 지키면서 방어운전을 한다 해도 도로에 음주운전자가 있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받아버립니다.
순간의 판단으로 피할 방도가 없습니다. 계속 전방을 주시하고 측방, 후방을 주시해도 갑자기 튀어나온 차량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제어는 불가능하고 운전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음주운전을 어떻게 제정신으로 통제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음주운전을 하는 차량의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운전을 잘하고 못하고는 나중 이야기라는 거죠. 이러한 음주운전의 피해를 막고 음주운전에 대한 가중처벌과 예방을 위해 시행했던 윤창호법이 효력을 상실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윤창호법이란 간단히 말해 음주운전과 음주측정 거부를 합하여 두 차례 이상 하거나 음주측정 거부를 두 차례 이상 한 사람에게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는 것을 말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어느 경우이든 간에 전범을 이유로 시간적인 제한 없이 후범을 가중처벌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전에 어떠한 사안을 위반한 이유로 일정한 시간의 설정 없이 후에 또 위반했다고 해서 그 전에 위반한 것에 가중처벌을 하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또한 과거의 위반 행위 이후 오랜 시간이 지나서 반규범적 행위나 반복적인 행위라고 평가하기 어려운 위반 행위를 한 사람에게 책임에 비해 과도한 형벌을 요구하고 있다고 헌법재판소는 덧붙였습니다. 음주운전을 반규범적 행위나 반복적인 행위라고 평가하기 어려운 위반 행위라고 헌법재판소는 보는 듯합니다. 그 뒤에 이어진 책임에 비해 과도한 형벌이라고 윤창호법을 칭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좀 공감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당시 윤창호법 발의에 국민들 대부분이 공감하고 국민 정서가 비슷하게 흘러갔던 이유도 음주운전은 한순간이지만 그런 음주운전으로 인한 생명의 소실은 쉽게 거둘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는 사람, 멀쩡히 자기 할 일 하던 사람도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다치거나 숨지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음주운전자는 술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만 해명합니다. 경찰에게 다가가 하소연을 하듯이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국민들은 늘 보아왔습니다. 또 저러다 넘어가겠지. 또 권력을 이용해 벗어나겠지. 저러고 자숙한답시고 나중에 시간 지나 복귀하겠지. 등등 우리는 이러한 광경을 수도 없이 봐왔습니다. 일반인들도 이런데 유명인이나 공인, 연예인, 하물며 돈 많고 힘 있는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불보듯 뻔하지 않겠습니까? 형벌 강화는 최후의 수단이어야 한다. 라지만 범죄 억지력과 범죄 예방을 쉽게 유도할 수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솔직히 사람 심리가 그렇습니다. 극한 상황에 내몰리는 조건에서도 그 안에서 득과 실을 따지는 게 사람의 본성입니다. 음주운전을 당연히, 당연히 하면 안 되겠지만 설령 그런 고민하는 상황이 온다면 음주운전을 하다 걸렸을 때 나에게 어떤 피해가 있는지를 따져볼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음주운전을 하는 게 음주운전을 하다 걸려서 받는 피해보다 더 낫다라고 판단이 들면 그냥 할 거라는 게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범죄 억지력과 범죄 예방에 대한 통계적 수치만 운운하면서 형벌 강화에 대한 목소리를 잠재우는 게 현대사회의 법 해석과 적용에 있어서 효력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비슷한 사건이 반복되고 피해는 누적되고 사람은 다치고 죽어가는데 법은 그대로 있는 게 과연 맞는 것인지 옳은 것인지 합당한 것인지 모르겠다는 말입니다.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음주운전을 하는 것 자체도 문제지만 더욱 국민들을 분노케 하는 건 일관성이 없는 법리적 해석으로 피해가는 처벌과 형량의 감소입니다. 티비로 늘 보지 않습니까? 결국 구속이다, 징역이다, 뭐다 말은 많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중에 기억에서 잊혀질 때면 집행유예로 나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뉴스를 보면서 세상은 공평하지 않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도와줬겠구나. 얼마나 돈을 썼을까 하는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떠오릅니다. 저 사람이 일반인이었으면 이렇게 풀려나올 수 있었을까 하는 확장 해석까지도 하게 됩니다. 남들은 살면서 한 번 할까 말까 한, 아니 한 번도 하지 않는 음주운전을 저들은 한 번, 두 번, 세 번도 모자라 상습적으로 음주운전을 하고 거기에 추가로 범행을 저지르기까지 하는데도 별일 없이 생활하고 법적인 처벌을 피해가며 당당하게 고개 들고 여기저기 매스컴에 나오는 것을 보면 참 그냥 씁쓸합니다. 감사합니다.